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상 이십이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 강의하겠습니다. 이십이 장부터 역대기상의 마지막 장인 이십구 장까지는 사무엘서나 열왕기에는 없는 역대기만의 기록입니다. 성전 건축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역대기는 다윗의 왕권이 회복되기를 소망하며 쓴 책이지만 아직은 왕권이 회복될 기미가 없는 시대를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왕권을 대신할 무엇인가가 필요했습니다. 다윗이 꿈꾸었던 성전 중심의 시대, 그리고 성전을 중심으로 한 제사장들의 시대로 이어진 것입니다. 지난주 강의에서 성전이 건축될 위치가 지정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바로 이곳이 성전의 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다윗이 말하였다. 바로 이것이 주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다. 다윗은 이스라엘 땅에 있는 외국인을 불러 모으고 석수들을 시켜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네모난 돌을 다듬도록 명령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들을 충분히 모아두고 솔로몬을 불러 성전을 건축하도록 독려합니다. 이십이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말하였다. 아들아, 나는 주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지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많은 피를 흘려가며 큰 전쟁을 치렀으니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 너는 내 앞에서 많은 피를 땅에 흘렸기 때문이다. 보아라, 너에게 한 아들이 태어날 것인데 그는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될 것이다. 내가 사방에 있는 그의 모든 적으로부터 평안을 누리도록 해주겠다. 그러므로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지어라. 그가 사는 날 동안 내가 이스라엘의 평화와 안정을 줄 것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의 왕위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고 튼튼히 서게 해줄 것이다. 내 아들아, 이제 주께서 너와 함께 하셔서 주께서 너를 두고 말씀하신 대로 주 너의 하나님의 성전을 무사히 건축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부디 주께서 너에게 지혜와 판단력을 주셔서 네가 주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이스라엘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란다. 네가 주께서 모세를 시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 성공할 것이다. 강하고 굳건하여라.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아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사무엘서나 열왕기에는 없는 기록입니다. 아마도 역대기 저자의 창작물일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 정말로 다윗이 솔로몬에게 한 말이라면 그 중요한 내용이 신명기 역사서인 사무엘서나 열왕기에서 빠질 리가 없습니다. 이 본문은 성전은 당연히 있어야 하며 유다 공동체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포로기 이후 유대 주민들에게 납득시키고 또한 유대 공동체의 지도자는 이래야 한다는 모범적인 지도자상을 제시하기 위해 다윗의 입을 빌려서 쓴 창작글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십삼 장에는 성전에서 일할 레위지파 사람들의 족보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역대기 기록 당시의 레위지파 사람들만이 아니라 레위지파의 조상 대대로 레위의 자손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부터 다시 언급해서 대대로 이어오는 족보를 다시 묘사합니다. 현대인에게는 지루하게만 느껴지는 이 족보를 처음부터 다시 세세히 기록하는 이유는 당시 그들에게는 그만큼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이 규례는 지금 새로 정하는 규칙이 아니다. 역대로 우리 조상들 때부터 지켜온 전통이고 하나님께서 직접 지시해 주신 규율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십사 장에도 제사장들과 그들을 도와 일할 레위인들의 명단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역시 당대만이 아니라 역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명단이 다시 반복되어 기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차례 기록이 반복되는 걸 볼 때면 가끔 웃음이 날 때가 있습니다. 읽는 사람은 지루하지만 기록하는 사람은 절실합니다. 아무리 반복해서 기록으로 남겨두어도 모르는 사람은 모릅니다. 한 번만 말해도 알아들을 텐데 왜 이렇게 자꾸 반복하느냐고 짜증을 내는 사람도 있겠지만 두 번, 세 번 말하면 기억은 네 배, 여섯 배로 높아집니다. 한 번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을 영원히 기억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지루하다고 불평을 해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은 자꾸 반복해서 말하고 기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성서 강의를 하면서도 똑같이 느끼는 점입니다. 성서는 수없이 내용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다시 설명하면 예전에 들어서 알고 있는 내용이라 신선하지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내용을 언제까지나 기억하는 건 아닙니다. 다시 말하지 않았다면 아예 잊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반복해서 말했기에 훨씬 오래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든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했던 말이라도 또 하고 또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좋은 뜻으로만 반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 자신이 기억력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처음 하는 말인 줄 알고 했던 말을 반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쨌거나 복습은 지루하지만 좋은 겁니다.
이십오 장에는 성전 찬양대의 명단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과 군대 지도자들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을 뽑아 세워 수금과 거문고와 심벌즈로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직무를 맡겼다. 이 직무를 맡은 사람의 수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기는 수금과 거문고와 심벌즈라고 되어 있는데 현악기를 중심으로 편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찬양대원들은 레위지파 사람들 중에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로 뽑았는데 다윗과 그의 휘하 장수들이 이 사람들을 임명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서나 열왕기에는 없는 이 자료를 역대기 기자들이 어디서 끌어왔는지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만 군인들이 성전 찬양대를 선발하는 문제까지 관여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오늘날에도 전쟁 중이거나 계엄 시에는 군인들이 중심이 되어 나라를 움직이듯이 늘 전쟁과 함께 살았던 다윗의 시대였기에 이런 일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이십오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들은 모두 그들의 아버지의 지도를 받으며 심벌즈와 거문고와 수금을 타면서 주의 성전에서 노래를 불렀다. 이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맡은 일을 할 때에 왕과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지도를 받았다. 이들과 이들의 친족의 수는 모두 이백팔십팔 명이다. 이들은 모두 주님을 찬양하는 법을 배운 능숙한 사람들이다. 이들이 제비를 뽑아서 책임을 맡을 때에는 대가나 초보자나 스승이나 배우는 사람이나 구별을 두지 않았다. 첫째로 제비 뽑힌 사람은 아삽 가문의 요셉과 그 아들과 형제 열두 명, 둘째는 그달리야와 그 형제와 아들 열두 명, 셋째는 삭굴과 그 아들과 형제 열두 명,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어서 스물네 번째까지 찬양대를 이끄는 책임자 명단과 각 가문마다 열두 명씩의 찬양대원을 두었다는 기록이 이어집니다. 각 가문마다 열두 명씩 모두 이십사 가문이니까 합하면 이백팔십팔 명의 찬양대원들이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성전 찬양대를 맡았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특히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제비 뽑아서 순서를 정했는데 제비 뽑기로 책임을 맡을 때 대가나 초보자나 스승이나 배우는 사람이나 구별을 두지 않았다는 기록입니다. 실력보다는 참여의 의미를 두었다는 일이 말이 되겠습니다. 제비를 뽑아 정하는 것은 유대 문화의 중요한 전통이었습니다. 운에 맡긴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손길에 맡긴다는 뜻입니다.
이십육 장에는 성전 문지기와 성전 관리인의 명단 그리고 그들의 역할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재판관의 임무도 레위 지파 사람들이 맡았습니다. 이십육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공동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가문에서는 그나니아가 아들과 함께 관리이자 판사로서 이스라엘의 일반 행정을 맡아보았다. 헤브론 가문에서는 하사비아가 천칠백 명이나 되는 동기들을 거느리고 요르단강에서 해지는 곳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을 지키며 야훼의 일과 왕을 섬기는 모든 일을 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교와 정치가 구분되지 않았던 제정일치 시대에 레위지파 사람들이 오늘날의 공무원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십칠 장에는 군부대의 지휘관들과 각 지파의 지도자들 그리고 왕궁 관리인들에 대한 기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공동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왕을 섬기는 각 가문의 수령과 천인배장, 천인대장, 백인대장, 관리에서는 다음과 같다. 그들은 일 년에 한 번씩 번갈아 맡은 일을 했는데 반마다 이만 사천 명으로 편성되어 있었다. 정월에 복무할 제일 반은 잡디엘의 아들 야소보암의 지휘 아래에 있었다. 그가 거느리는 반은 이만 사천 명이었다. 그는 베레스의 후손으로서 정월에 복무하는 부대 지휘관들의 총사령관이었다. 이월에 복무할 제이 반은 아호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잘이 지휘하였다. 그가 지휘하는 반도 이만 사천 명이었다. 삼월에 복무할 제삼 부대 지휘관은 대사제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였다. 그가 거느린 반도 이만 사천 명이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은 군대의 편성에 대한 기록인데요. 이 기록이 십이 반까지 이어집니다. 열두 개의 반으로 구성되어서 한 달씩 돌아가면서 근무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의 반은 오늘날의 사단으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일 사단부터 십이 사단까지 편성해놓고 상비군이 아니라 평시에는 농사도 짓고 목축도 하면서 살다가 전시에는 일시에 동원할 수 있도록 한 편성입니다. 그러니까 평화의 시대에는 이만 사천 명으로 구성된 한 개 사단이 차출되어 매년 한 달씩 병역의 의무를 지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만 사천 명이라는 숫자는 많이 과장되었을 것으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각 지파별로 지도자 명단이 나오고 왕실 재산관리자의 명단 그리고 다윗의 개인 고문 이름까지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읽기에는 꽤나 지루한 명단의 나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역대기 기자들이 독자로 설정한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족보와 관련된 사람들에게는 가문의 영광이기도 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이스라엘의 최전성기인 다윗 시대에 어느 정도까지는 실제로 구현되었던 이상적인 사회 모델을 제시함으로써 다시, 당시 유대인들에게 미래 세계를 꿈꾸게 하는 희망의 지표가 되었을 테니까요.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 그러니까 역대기 상의 마지막 두 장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고관들과 아들 솔로몬을 불러놓고 성전 건축을 지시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 곧 각, 각 지파의 지도자와 왕을 섬기는 여러 갈래의 지휘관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과 왕자의 재산과 가축을 관리하는 사람과 환관과 무사와 모든 전쟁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았다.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렇게 말하였다. 나의 형제와 백성 여러분, 나의 말을 들으시오. 나는 우리 하나님의 발판이라 할 수 있는 주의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너는 군인으로서 많은 피를 흘렸으므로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의 온 가문에서 나를 왕으로 택하여 이스라엘을 길이 길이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주께서는 유다를 영도자로 택하시고 유다 지파의 가문 가운데서 우리 아버지의 가문을 택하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아들 가운데서 기꺼이 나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또 주께서는 나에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가운데서 나의 아들 솔로몬을 택하여 주의 나라 왕좌에 앉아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아들 솔로몬, 그가 나의 성전을 짓고 뜰을 만들 것이다. 내가 그를 나의 아들로 삼으려고 선택하였으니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가 지금처럼 나의 계명과 나의 규례를 힘써 지키면 나는 그의 나라를 길이 길이 굳게 세워줄 것이다. 이제 여러분은 온 이스라엘 곧 주의 회중이 보는 앞에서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이 들으시는 가운데서 주 여러분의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열심히 따르고 지키십시오. 그러면 이 아름다운 땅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고 이 땅을 여러분의 자손에게 길이 길이 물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섬기도록 하여라. 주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살피시고 모든 생각과 의도를 헤아리신다. 네가 그를 찾으면 너를 만나주시겠지만 네가 그를 버리면 그도 너를 영원히 버리실 것이다.
주께서 성소가 될 성전을 짓게 하시려고 너를 택하신 사실을 명심하고 힘을 내어 이 일을 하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일을 마치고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의 자세한 설계도를 넘겨준 다음 다시 이어서 한 말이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말하였다. 이 모든 설계에 관한 것은 주께서 친히 손으로 써서 나에게 알려주셨다. 다윗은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말하였다. 너는 힘을 내고 담대하게 일을 해 나가거라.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 네가 주의 성전 예배에 쓸 것들을 다 완성하기까지 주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며 너를 떠나지 않으시며 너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갈래들이 하나님의 성전 예배에 관한 모든 일을 도울 것이며 온갖 일에 능숙한 기술자들이 자원하여 너를 도울 것이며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이 너의 명령을 따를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자세히 살펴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성전의 모든 설계에 관한 것을 다윗이 직접 한 것이 아니고 당시의 건축 전문가에게 의뢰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써서 다윗에게 알려주셨답니다. 다윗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실의 언어와 고백의 언어가 갖는 차이를 여러 번 반복해서 배워왔습니다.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말이 바로 고백의 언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써서 주셨다니요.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런 내용을 문자 그대로 사실로 받아들이면 그 안에 어떤 모순이 담겨 있거나 기록자의 어떤 의도가 숨어 있더라도 비평적인 시각으로 읽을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므로 아무리 부조리한 내용이라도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성과 판단력이 마비되고 맹목적인 신앙으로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윗이 정말로 한 말이고 그 말이 조금도 손상되지 않고 그대로 전달되어서 최종적으로 본문에 기록되었다 하더라도 그건 객관적 사실이 아니고 다윗의 고백의 언어일 뿐입니다. 고백의 언어는 거짓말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아이는 저의 손녀입니다. 정말입니다. 저에게는 그렇습니다. 다른 할아버지나 할머니도 그럴 것입니다. 사실의 언어가 아니라 고백의 언어이니까요. 다윗의 절실한 고백의 언어를 고백으로 듣지 못하고 사실로 들으면 우리의 신앙은 무지의 철창, 반이성의 철창, 그리고 맹목과 독선의 철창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이 유언을 통해 두 가지 목적을 염두에 두었을 것입니다. 모든, 모든 사람 앞에서 솔로몬이 후계자라는 것을 각인시키는 것이 그 하나이고, 또 하나는 성, 성전 건축의 의무를 솔로몬만이 아니라 모든 지도자급 사람들에게 함께 지워서 거국적인 힘을 모아서 짓게 한 것입니다. 다윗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이십구 장에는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자금을 모으고 감사 축제를 벌인 후에 다윗이 왕권을 솔로몬에게 양위하는 내용과 다윗의 통치를 요약하여 정리하는 순으로 역대기상의 기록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말하였다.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선택하신 나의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경험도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 공사는 너무나 큽니다. 이 성전은 사람의 집이 아니고 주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온 힘을 기울여 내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하였습니다. 곧 금 기구들을 만들 금과 은 기구들을 만들 은과 동 기구들을 만들 동과 철 기구들을 만들 철과 목재 기구들을 만들 목재와 마노와 박을 보석과 꾸밀 보석과 여러 색깔의 돌과 그 밖에 여러 보석과 대리석을 많이 준비하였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한 이 모든 것 밖에 나에게 있는 금과 은도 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에 바쳤습니다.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정련된 은 칠천 달란트를 바쳐 성전의 벽을 입히며 금 기구와 은 기구를 만들며 기술공이 손으로 만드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습니다. 오늘 기꺼이 주께 예물을 바칠 분은 안 계십니까? 그러자 각 가문의 장들과 이스라엘 각 지파의 족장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실 업무 관리자들이 기꺼이 바쳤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앞장서서 자기 재산을 내놓으면서 관리들에게도 참여를 독촉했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은 교회를 새로 지을 때 많이 인용되는 본문입니다. 이 본문과 함께 전후 문장들까지 감동적인 내용으로 되어 있어서 능숙한 설교자를 통해 전달되면 교인들이 부담을 느끼면서도 대부분 참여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열왕기를 공부하면서 남왕국 유다왕 요시야의 개혁 문제를 짚어보았습니다. 그의 개혁의 핵심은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제사를 복원하고 나머지 종교 시설물들을 모두 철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저기 우후죽순으로 들어선 종교시설들이 모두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제멋대로 제사를 드려 오히려 순수한 신앙을 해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요시야의 개혁이 전적으로 옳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을 개신교 목사들이 자기 개교회를 위한 텍스트로 인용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일 이 본문을 가톨릭의 바티칸 성전을 보수하는 데 인용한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개신교에서도 우후죽순으로 들어선 교회 건물들을 정리하고 가톨릭처럼 중앙교단의 지휘 아래 마을별로 하나씩만 교회를 건축하게 하면서 이 본문을 인용한다면 그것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동네마다 수십 개씩, 어떨 때는 한 건물에도 두세 개씩 교회를 들어앉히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이니 작정 헌금을 하라고 강요하는 것은 본문의 취지와는 너무나 맞지 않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다윗은 고관들이 모인 자리에서 유언적인 성격의 당부를 마치고 공개적으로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린 후에 참석자들과 함께 축제를 즐겼습니다. 이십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그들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크게 기뻐하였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그에게 기름을 부어 주께서 쓰실 지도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 기름을 부어 제사장으로 세웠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주께서 허락하신 왕좌에 앉아 왕이 되었다. 그가 잘 다스렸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에게 순종하였다. 그리고 모든 지도자와 용사와 다윗의 다른 아들들까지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였다. 주께서 온 이스라엘의 눈에 띄도록 솔로몬을 크게 높여주시고 그 이전에 어떤 이스라엘 왕도 누리지 못한 왕국의 영화를 그에게 베풀어 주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의 기록은 결과적으로 맞습니다. 솔로몬은 왕위에 올라 비교적 잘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즉위 초기에 있었던 다른 왕자들의 반발과 솔로몬이 잔인하게 대처했던 어두운 기록은 빠져 있습니다. 역대기 기록자에게 다윗과 솔로몬은 회복되어야 할 제왕국가 이스라엘의 영원한 모델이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장의 마지막 부분에는 다윗의 통치를 간략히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고 역대기상 강해를 마치겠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마흔 해이다. 헤브론에서 일곱 해를 다스리고 예루살렘에서 서른세 해를 다스렸다. 그가 백발이 되도록 부와 영화를 누리다가 수, 수명이 다하여 죽으니 그의 아들 솔로몬이 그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랐다.
다윗 왕의 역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기록과 선지자 나단의 기록과 선견자 갓의 기록에 다 올라 있는데 그의 통치와 무용담 및 그와 이스라엘과 세상 모든 나라가 겪은 그 시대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